진주시 방어산 중턱에 있는 무릉도원 두릅 농장입니다. 여기 정말 참 두릅 농사를 이렇게 크게 짓는 그런 농장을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. 예, 두릅 묘목도 판매하고 두릅 농사가 다른 농사보다 훨씬 짓기도 쉽고 수확량도 많다고 하니까요. 여기 전화번호 꼭 기억하셨다가 공일공 삼오칠구 일일오삼 김종천 회장님께 연락하셔가지고 농사 자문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두릅 농장 전경입니다. 방이사, 방어산 바로 중턱입니다. 진주시 동남쪽 여기 약 육천여 평의 그 산기슭에 이렇게 많은 두릅나무들이 심어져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이 두릅이 바로 참두릅, 가시 없는 참두릅이라고 하는데 지금 봄이 오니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주 탐스럽게 올라옵니다. 이 두릅은 참두릅인데요. 맛이 아주 아주 향이 참 대단하게 좋았습니다. 맛있고 쫄깃하고 향도 많이 나고 정말 야, 참 두릅 좋네요. 자, 여기 두릅이 이렇게 오늘 이제 팔려나가기 위해서, 분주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캐서 왔습니다. 지금 잠시 후에는 두릅 따는 모습도 잠깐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요, 이 두릅을 먹었더니 아주 맛이 굉장히 연하면서도 쫄깃하고, 그리고 그 향이 진짜 변을 보니까요, 소변, 대변을 보니까 두릅 향이 거기까지 따라 나가는 겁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오늘 여기 방어산 두릅 농장 우리 사장님 저 뵈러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예, 두릅, 두릅 농장을 시작하신 지가 이 년 되셨다고 그러는데, 아, 이제 삼 년째 접어드는 거죠?
어서 오십시오. 예, 삼 년째예요. 예, 예.
예, 두릅이, 저, 면적이 얼마나 됩니까?
이게 두릅 농장 면적이 한 육천 평, 약 육천 평 됩니다.
예. 예. 그런데 지금 금년에 수확 좀 하셨습니까?
예, 예, 수확했어요.
예. 그런데 여기 지금 두릅 나무는 좀 약간 좀 어, 품종이 다르다고 하, 어, 말씀을 들었는데 여기 있는 두릅은 어떤 품종인가요?
예, 맞습니다. 두릅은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저희들 두릅은 참두릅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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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가시 없는 참두릅인데 맛이 좋고 향이 좋고 연합니다.
예, 연하고,
어, 예, 예. 그래서, 어, 우리가 보통 가시두릅하고 비교를 해보면은, 어, 뭐, 육안으로도 확연히 포가 납니다.
네, 예,
그래서 그 가시두릅보다도 수확이, 어, 한 두 배, 세 배 정도만 해요.
예, 예, 또 수확량도 많고, 예, 또 수확하기도 쉽고, 또 병충해 같은 것은 어떻습니까?
예. 예, 예. 그 강하고, 예, 개량 두릅, 개량 참, 참두릅이에요.
병충해 강하고, 예, 예,
요게 두릅은 이제 아마 첫 번째, 어, 그 묘목 선택이 중요한데, 내가 이 선택한 그 저 가시 없는 참두릅은 맛이 좋고 향이 좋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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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생산량이 가시 두릅보다도 한 두 배 이상 나옵니다.
아, 예,
예, 그래서 요 두릅은 번식력이 좋아서, 어, 옷에 그 저 풀과 전쟁인데 풀을 이깁니다.
예, 예, 아하, 예, 예.
두릅. 그래서 두릅을 선택하게 됐어요.
이게, 어, 다른 품종, 그러니까 가시 있는 그 품종보다, 그러니까 이, 이 관리하기가 훨씬 용이하고 수확량도 많고 맛도 좋고 뭐 그렇다 그러면 더 선택할 여지가 없네요.
그럼요. 예.
예, 이거 좀 잘 하셔가지고 대한민국 농촌의 새 소득원으로 희망을 지금 북돋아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회장님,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.
예.